어둠을 마주할 때 우리는 완전해집니다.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건 밝은 날들일까요? 아니면 마주하기 힘든 순간들일까요? 빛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는 사람이 되지 않는다. 어둠을 직면할 때 비로소 완전해진다. 우리는 종종 어두운 감정과 두려움을 피하려고만 합니다. 하지만 융은 말했어요. 바로 그 순간, 내 안의 그림자를 마주할 때 나는 조금 더 온전해진다고요. 외면하고 싶은 상처, 감추고 싶은 불안, 말하지 못한 슬픔, 그 속에 오히려 나를 깊게 만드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 당신 마음 한켠의 그림자를 살며시 바라봐 주세요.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더 단단해진 자신을 만나고 있을지 모릅니다.